오늘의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7절입니다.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한 일과 말에 굳게입니다. 성경에는 교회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 교회들이 있고, 특히 우리가 잘 아는 교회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아시아의 7교회가 나오죠. 계시록에는 성령께서 이 아시아의 7교회에게 편지를 쓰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교회를 우리가 알고 있고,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사모하고 좋아하는 교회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그 7교회 중에 유독 칭찬만 받은 교회예요. 정말로 우리가 모범이 되기 원하고 본이 되는 교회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라는 얘기는 전서가 있다는 얘기고 또 두 번째 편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땠는가 성경에 여러 번 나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별히 사도 바울에게는 특별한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잘 진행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어느 날 기도 중에 환상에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는 음성 소리를 듣게 돼요. 그래서 그때서야 아, 하나님이 나를 마게도냐로 인도하시는구나 하고 유럽 쪽으로 이제 처음으로 사도 바울이 발을 돌리는 것이 2차 전도여행입니다.
마게도냐라는 에게의 그 바다를 지나서 섬을 지나서 이제 처음으로 간 성이 빌립보 성이에요. 빌립보는 우리가 잘 알죠. 간수들을 거기서 감옥에서 찬송 부르다가 이제 간수를 전도한 그 사연이 있는 그곳이 바로 빌립보죠. 빌립보에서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얼마나 핍박을 하는지. 사도 바울은 처음에 가서 어디 가서 복음을 전했냐면 그 유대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처소 그런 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 중에 회심하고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이 많았죠. 유대인들이 이제 이들을 핍박해서 너무나도 핍박이 너무 강해서 이제는 갑자기 빌립보에서 도망가서 어디로 가냐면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데살로니가로 가서 이제 새로운 동네에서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3주 동안 복음을 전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다른 교회와 다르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별히 3주밖에 있지 않았고 또 3주 동안 회당에 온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많은 열매를 맺게 하셔서 교회가 생겼죠. 그래서 바울은 늘 떠나 있지만 마음은 어때요? 데살로니가 3주 말고 여러 번 있기를 원했지만 그곳에도 너무나도 많은 핍박과 환난과 또 너무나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도망가서 이제 데살로니가를 떠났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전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바울은 떠나 있지만 항상 마음이 데살로니가에 있었고 그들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알고 보니까 어때요? 그들이 예수를 참 잘 믿고 정말 열심히 인정받는 교회라고 알고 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보면 바울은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환난이 오고 핍박이 와서 그곳에 있을 수가 없어서 또 도망가고 옮기게 됩니다. 바울의 편에서 볼 때는 마음대로 전도를 못하게 환난이 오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환난을 통해서 바울을 움직이신 거예요. 그래서 견딜 수가 없으니까 도망가서 그곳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견딜 수가 없으니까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바울을 인도하시고 있어요. 그렇지만 바울 편에서는 어때요? 가는 곳마다 환난입니다. 복음 좀 전하려고 하면 환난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인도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인도하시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계신 거예요. 이제껏 내가 살아온 인생도 하나님이 돌보셨고 앞으로 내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도 하나님이 돌보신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언제까지 우리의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 가정에 생각지 않은 어려운 일이 닥쳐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손안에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통해서 더 유익하게 하시고 더 좋은 일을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3주밖에 있지 못하면서 세웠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열매나고 싹이 나게 하셨고 그래서 좋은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별히 어떻게 칭찬을 받았냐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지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또 소망의 수고가, 사랑의 수고가 있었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믿음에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고요. 우리는 예수를 믿죠. 예수를 믿소 아멘 합니다. 그런데 역사라는 것은 포알이란 단어예요. 포알은 뭐냐면 일하다, 실행하다, 움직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믿음의 역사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때요? 믿음의 본으로 우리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죠. 또 기도하죠. 성경을 읽죠. 또 어느 순간순간마다 문제가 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랑의 수고입니다. 우리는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말을 하지만 수고하지 않으면 그것은 의미가 없어요. 이 수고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옷에 행동하다는 거예요. 애쓰고 수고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따라요. 그래서 우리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열심히 그들을 키우기 위해서 돈을 벌고 수고하고 입히고 먹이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사랑하게 되면 교회를 열심히 빠지지 않고 나오고 또 문제가 있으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게 되는 것, 이것이 사랑의 수고라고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수고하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소망의 인내, 하나님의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며 천국을 소망하는 이 카바라는 동사인데 기다리다, 바라다. 인내는 사발입니다. 사발은 옮기다, 나르다. 무거운 짐을 실으면 어때요? 무겁지만 끝까지 참고 날라야 되죠. 또 새끼를 베다, 이런 새끼를 베면 몸이 무겁고 힘듭니다. 그렇지만 참고 출산할 때까지 어때요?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는 것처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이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데 이렇게 좋은 교회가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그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뭐라고 말했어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충만한 반면에 핍박과 환난은 너무나도 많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많은 핍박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예수를 믿지만 너무너무 환난이 심할 때 데살로니가 교인을 위로하려고 사도 바울이 편지를 전서를 썼어요. 그래서 소망 중에 즐거워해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라 하고 편지를 썼는데 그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데살로니가 5장 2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라고 말했어요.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올 거야. 그러니까 너는 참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기다려라. 이렇게 쓴 편지인데 어떻게 오해가 됐냐면 주의 날이 도적같이 밤에 왔다 갔다 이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가짜뉴스가 생긴 거죠. 그러면서 어떤 말이 번집니까? 예수님은 왔다 갔는데 당신들은 휴거되지 못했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환난을 겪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많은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슬픔과 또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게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편지가 이렇게 왔어 하고 가짜 편지를 보여줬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다음에 3개월도 못 돼서 이 소식을 듣고 다시 편지를 보낸 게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에는 3장으로 돼 있지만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는 이런 일이 있단다. 이런 역사가 있고 이런 증거가 있어. 아직 예수님은 오지 않았단다. 하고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밤에 도적같이 왔다 갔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렇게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저주가 아닐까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은 너무너무 애쓰고 너무너무 믿음으로 살았지만 환난이 너무 심한 나머지 이것이 7년 환난이라고 생각하고 힘들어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52년경에 기록했기 때문에 52년이면 어때요? 예수님을 본 부활의 증인들이 살아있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라고 말했죠. 그래서 이 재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재림에 대해서 생각할까요? 아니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재림에 대해서 생각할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천국이 있다고 해도 귓등으로 듣죠. 안 들어요. 안 믿어요. 생각도 안 해요. 부활은 무슨 부활이야. 죽으면 끝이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때요? 과연 내가 구원받을까? 이런 생각이 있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내가 들림 받을까? 재림을 믿고 기다리게 되죠. 그리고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이 바로 그랬어요. 믿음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재림을 기다리고, 또 믿음이 너무 좋았지만 환난과 핍박이 너무 컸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던 것이죠.
오늘 13절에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다. 여기서 마땅히가 하바브입니다. 하바브는 빚지다, 의무를 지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감사에 빚을 졌다 그런 뜻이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생각할 때마다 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 빚을 졌다. 데살로니가에 3주밖에 있지 않았지만 그 열매가 너무나도 풍성하고 소식이 너무너무 아름다울 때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사에 빚을 졌는데, 첫째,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이 처음이라는 것은 로시입니다. 베레시트가 태초인 것처럼 로시는 태초부터, 처음부터 가장 먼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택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다. 너희가 구원받은 것은 첫째, 하나님이 택하신 것이고, 두 번째, 성령을 받아서 그것으로 거룩해진 것이고, 세 번째, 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를 위하여 뭐예요? 구원을 위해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으로 불렀습니까? 복음으로 불렀다는 거예요. 복음은 빠샬입니다. 이 빠샬이라는 것은 선포하다, 기쁜 소식을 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복음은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이 복음이 되는 거예요. 기쁜 소식을 그것으로 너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이 부르다는 것은 카라인데 임명하다, 선포하다. 물론 하나님이 부르신 것도 있어요. 콜, 부르다, 부르다 소리도 있지만 여기서 부르는 것은 임명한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임명하셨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원하신 다음에 우리를 어때? 불러주셨어요. 행복한 교회의 성도로 불러주시고, 집사로 불러주시고, 또 모든 일에 어디 있든지 간에 교사로, 사도로, 또 목사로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것, 이것이 바로 부르심의 사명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그 뜻은 뭐예요? 우리 예수님의 영광을 얻게 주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님 오실 때 그 영광을 받게 하기 때문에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를 위해서 핍박과 환난을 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에게는 이렇게 너희들에게 예수님이 주신 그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너희들에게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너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얻게 하다가 나할입니다. 나할은 상속받다, 유산으로 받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예수님 것을 우리가 상속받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가 유산으로, 기업으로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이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이 형제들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게 서라. 이제 예수님은 아직 오지 않았고 오기 전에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니까 너희를 구원하시고 너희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은 예수님의 영광을 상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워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나는 버림받았나 생각하지 말아라 하고 위로해주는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굳게 서서, 여기서 서서가 아마드입니다. 아마드는 서다, 또 버티다, 견디다 이런 뜻이 있어요. 서 있다라는 건 뭐예요? 힘을 주고 있어야 되죠. 내가 의지하고 내 스스로 힘을 주고 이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이 있지만 그것을 굳게 버티라는 거예요. 그리고 견디라는 뜻이 있습니다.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이 시대는 50년이기 때문에 신약 성경이 나와 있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들이 한 말들이 성경처럼 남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사도의 말, 사도 바울이 했던 그 말들, 그 말을 말하고 또 편지, 이제 사도들이 쓴 편지, 그 편지로 거기에 있는 가르침을 이제 유전을 지켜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키면 돼요. 근데 이 시대는 성경이 없기 때문에 사도들이 들려준 그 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이 다시 올 것이란 이야기, 그런 말과 또 사도들이 전해준 편지들, 그 편지들을 가지고 이제 그 가르침을 받았으면 그것을 끝까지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키다라가 카발입니다. 카발은 영접하다, 받다 이런 뜻이에요. 그 복음을 영접해라 이런 뜻이죠. 다른 말은 듣지 말라는, 가짜 뉴스를 듣지 말고 이제 사도들이 했던 그 말과 또 첫째 편지, 둘째 편지만 믿고 그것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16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를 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지금 환난 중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죠. 조금만 참으면 예수님이 오시면, 아니면 내가 천국 가면 하고 참고 인내할 때 영원한 위로가 있다고 합니다. 또 좋은 소망, 좋은은 선한 소망, 하나님에 대한 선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위로도 받지 못하고 소망을 얻지 못합니다. 이 은혜는 헤세드인데 헤세드는 긍휼히 여기다, 자비하심 이런 뜻이 있어요. 헤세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그래서 주시는 게 은혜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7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의 로마서에 쓴 편지죠. 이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또 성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그 같은 축복의 기도를 편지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어에서 보면은 후가 나와. 후는 3인칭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실 것이다. 너희 마음 레브인데 흔들리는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은 어때요? 오늘은 괜찮아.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어 했다가 환난이 오면 아니야. 주님이 왔다 가셨나? 나는 버림받았나? 나는 이제 천국 못 가나? 이렇게 날마다 흔들리고 있어요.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하면 우리는 흔들려요. 저와 여러분도 이 시간 말씀을 듣지만 내가 과연 지금 예수님이 오시면 천국 갈까? 들림 받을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확실히 예수님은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으면 당연히 들림받고 그때 이제 우리들이 먼저 들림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100년을 못 살기 때문에 이 시대만 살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2000년의 역사를 바라볼 때 때는 말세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지구가 갈수록 망하고 이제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지게 되고 또 모든 전쟁과 모든 기근과 성경에 있는 그대로 난리와 기근의 전쟁에 지진의 소문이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지진을 몰랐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갑자기 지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진의 소문이 곳곳마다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희들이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이제는 예수님 다시 올 거니까 학교 갈 필요도 없어. 직장 갈 필요도 없어. 이렇게 놀고 먹기만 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다미 선교가 왔을 때 재림 때문에 사람들이 전재산을 다 팔고 학교도 안 가고 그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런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영원한 위로. 하나님께서는 데살로니가 교인의 그 아픔과 또 수고와 인내와 그 환난을 끝까지 견디고 있는 그것을 위로하고 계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 모든 선한 일, 이 일은 아샤입니다. 아샤는 일하다, 움직이다, 행동하다. 믿음의 이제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 모든 일이 다 선한 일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선한 일과 모든 말에 따바르는 말씀. 우리가 말이라는 것, 성도는 말이 중요합니다. 어느 그 개그우먼 분이 간증하시는 걸 잠깐 들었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자녀를 그렇게 원망하고 욕을 했대요. 근데 어느 순간 깨달아지는데, 아, 내가 욕한 게 이대로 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우리는 생각 없이 말을 해요. 근데 예수 믿는 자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말은 생명입니다. 왜요? 하나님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의 말이 곧 영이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영분별을 어떻게 합니까? 기도해 보면 압니까? 대화하면 압니다. 우리가 유튜브에 얼마나 요즘 들어서 제가 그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찾다 보니까 종말에 대한 말들이 너무나도 많은 목사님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저도 혹할 정도로 역사적 2000년의 역사를 하면서 얘기를 할 때 진짜 그런가 할 정도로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은 어때요? 분별은 무엇으로? 그 말을 들어보면 알고 또 가까운 사람이면 열매를 보면 알죠. 저희들도 유튜브에 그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딱 듣는 순간 이것은 아니다 하고 나타날 때가 있어요. 바로 성도들의 말은 그만큼 중요하고 생명이고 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뱉은 말, 아, 꼴 보기 싫어. 쉽게 뱉은 말, 나가, 보기 싫어. 이런 말, 정말 보기 싫은 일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쉽게 뱉지만 그 말에서 우리는 믿음을 다뤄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선한 일과 그 다음에 모든 말에 우리가 하는 그 모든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는 이렇게 됐지만 굳게 하실 것이다 라고 너희를 에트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끝까지 위로하실 것이고 너희들의 모든 선한 일과 너희들의 그 모든 말을 하나님께서 너희를 굳게 하실 것이다 라고 위로하시는 말씀입니다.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했지만 원어로 볼 때는 너희를 하나님은 굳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바울의 자랑이요 면류관이라고 항상 바울은 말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하면 늘 기쁘고 또 항상 면류관이고 자랑이 된다고 말한 데살로니가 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도 헛된 얘기를 듣지 말고, 우리는 지금 유튜브 통해서 수없이 많은 소식들이 들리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의 내게 주신 그 성경 말씀에 비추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미혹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 오기를 너무너무 사모했기 때문에 이런 소리에 미혹된 거죠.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이 시간에는 성경이 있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면 그것에 비추어 모든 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굳게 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뿌리를 내려야 돼요. 지금 죽으면 천국 갑니까? 물을 때 자신이 없습니까? 그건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우리 그 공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의 죄를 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인데, 내가 오늘 아침에 애랑 싸웠다고 천국 못 가나요? 오늘 아침에 부부싸움을 크게 한탕했다고 천국 못 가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로, 하나님의 의와 사랑과 은혜는 언제나 우리에게 앞에 확실하게 있는데 우리가 멀어져서 그림자가 생기고 우리가 멀어져서 뒤로 돌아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하며 굳게 서라 하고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께서 굳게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당장 예수님이 오셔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예수님께 들림받을 것이고, 지금 당장 내가 죽음을 맞이하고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이고, 이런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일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정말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인정받는 그런 교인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버텨야 합니다. 그들에게도 시험은 왔고 그들도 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졸로 앉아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안 흔들려 늘 기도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말과 선한 일에 더욱 힘쓰라고 말씀하셔요. 이제까지 열심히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더 최선을 다하십시오. 또 내 말이 하나님이 듣고 계심을 기억하고 내 말에 열매가 달리는 것을 생각해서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길 때 순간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불평과 원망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을 광야에서 살고 그 불평과 원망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은 불평과 원망을 통해서 주님의 빛을 스스로 멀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만세부터 택하시고 믿음을 주셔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를 믿지 마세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변함없는 분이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저와 여러분은 굳게 설 수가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의 수고를 더욱 힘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소식이 많고 요즘에 너무나도 말씀만 TV만 틀어도 말씀이 들리는 이런 좋은 시대에 더 깨어서 분별해서 말씀에 굳게 서야 합니다. 제가 한 주간 동안 그것을 보면서 아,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한 일에 힘써야 되겠구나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 사는 모든 생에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 오셔도 나는 주님이 데려가실 거야. 그런 믿음으로 두렵지 않고 담대하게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는 우리가 봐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교회인데 그 교회에 그렇게 큰 핍박이 있었다고 합니다. 핍박이 있는 곳에 믿음이 성장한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듯이 우리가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을 때 더욱더 깨어서 예수님을 맞을 준비하고 또 예수님을 복음을 영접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선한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하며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